안녕하세요. 돈을 든 남자 돈든남입니다. 뉴스 재료 관심 종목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 관련주 뉴스입니다. 대선이 끝나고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정책주들이 연이어 시세를 주고 있는데 후보 시절 언급했던 가상자산 관련해서도 기대감이 모이고 있습니다. 한미 가상자산 육성 정책 기대감 확산이라는 제목으로 바이든 미 대통령은 가상자산 혁신지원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고 하며 윤석열 당선인 공약 중 하나인 가상자산 네거티브 규제 예고에 가상자산에 대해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먼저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의 가상자산 혁신지원 행정명령은 의미가 제법 크다고 생각하는데요. 가상자산을 정부 자산으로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규제와 정책이 개발되면서 당장은 규제로 인해 피곤해질 수 있지만 정부 자산 중 일부이기 때문에 기타 금융 상품과 연계되면서 자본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윤석열 당선인의 정책 또한 가상자산 투자를 활성화하겠다고 하며 오천만 원까지 완전 비과세, 코인 부당거래 수익 등은 환수하고 전문 금융기관 육성, 국내 가상자산 공개 허용 등 여러 방면으로 가상자산을 활성화하기 위해 정책을 마련한다고 했습니다. 가상자산의 경우 전 세계적으로 투자되고 있는 만큼 국제통화인 달러만큼의 영향력으로 커지고 있고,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에서도 러시아인들이 루블화 가치가 폭락하자 비트코인을 대거 매수했던 것을 봤을 때 앞으로의 성장성이 기대되는 분야입니다. 비트코인 관련주들은 지난 영상에서도 다뤘었고 최근 별도로 비덴트 종목을 집중적으로 다뤘었는데 최근 흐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종목은 비덴트, 위지트, 우리기술투자, 티사이언티픽을 볼텐데 먼저 비덴트는 만 칠천 원 선에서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만 사천팔백 원짜리까지는 당분간 내려오기 어려울 수 있으며 만 칠천 원짜리는 아직 유효해 보이네요. 백이십일 선 돌파를 시도할 것으로 보이며 그 위에 육십일 선 저항이 있기 때문에 저런 구간들을 확실하게 넘어주기 위해서는 아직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비트코인이 급락하는 악재만 없을 경우 무난하게 장기 우상향이 기대됩니다. 다음으로 위지트인데, 위지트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 시세와 가장 밀접하게 움직입니다. 비덴트와 마찬가지로 처음 얘기했던 천이백팔십 원짜리를 잘 지켜주고 있으며 이십일 선 깨지고 십일 선에서 살짝 반등이 나왔네요.
이십일선을 올라탔기 때문에 앞으로의 움직임 기대해 보겠습니다. 비덴트와 마찬가지로 장기 이평들을 뚫어 올리기 위해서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이며 한 달 정도 시간을 두고 투자해 보시면 좋은 소식 기대됩니다. 다음으로 우리기술투자인데 이평들이 한 곳으로 모이고 있는 모습이 이 차 파동을 만들기 위해 준비하는 것처럼 보이네요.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태로 언제 슈팅이 나올지 기대됩니다. 장기 이평들 저항을 뚫어 올리면 바로 만원 round figure 저항이 있기 때문에 저 구간은 매물 소화가 좀 필요해 보이며 한 번에 강하게 뚫어 올리지 못하면 윗꼬리 다는 캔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신규 진입을 원하는 분들은 팔천육백 원 아래에서 진입 시도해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 종목은 티사이언티픽인데 삼천팔백 원짜리 깨고 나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에 비해 백이십 일 장기 이평을 뚫을 날이 머지않아 보입니다. 신규 진입을 원하는 분들은 단기 박스 하단인 삼천사백팔십 원짜리 노려볼 수 있겠네요. 우리기술투자 마찬가지로 이평들이 한 점으로 모이고 있는데 장기 이평들을 뚫어준다면 지지를 시도해 주는지 같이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비덴트와 우리기술투자의 경우 최근 외국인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수급 이어지는지 같이 챙겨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다음 뉴스 수산물 관련주 뉴스입니다. 최근 지속되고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 미국이 러시아를 최혜국 대우를 박탈하면서 동시에 보드카와 수산물 수입 금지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지 세븐 및 나토 회원국 등과 함께 러시아에 대한 항구적 정상 무역 관계를 종료하고 최혜국 대우를 박탈하겠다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최혜국 대우란 한 나라가 어떤 외국에 부여하고 있는 가장 유리한 대우를 상대국에도 부여하는 일로 미국과의 무역에서 의회의 정기적 심사 없이 관세를 적용받는 관계에서 제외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러시아의 최혜국 지위가 박탈되고 러시아산 제품에 대한 고관세가 부과되면서 결국 수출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 보드카와 수산물은 수입 금지가 내려졌는데 이것과 비슷한 이슈로 삼월 이일 수산물 관련주들이 강한 움직임을 보여줬었죠. 관련주로는 한성기업, 사조씨푸드, CJ씨푸드, 신라에스지가 있습니다. 먼저 대장이었던 한성기업을 보면 삼월 이일 상한가를 기록하고 나서 삼 일 동안 윗꼬리 길게 다는 양봉 이후 십일선 지지받는 자리에 와 있습니다. 뒤에 볼 종목들도 비슷한 차트 모양이지만 유일하게 상한가를 기록했었고 가장 강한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주목해서 봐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차트를 길게 놓고 봤을 때 그렇게 높은 자리가 아니며 현재 눌림 자리에 와 있습니다. 차트상 백이십 일 이평은 충분히 뚫어올릴 힘이 되고 육천팔백 원 자리를 잘 지켜주는지 또는 이십일선 지지를 받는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신규 진입을 노려보는 분들은 육천팔백 원 자리에서 진입 가능해 보이며 이십일선 지지를 받는지 같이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사조씨푸드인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삼월 이일 강한 시세 이후 현재 십일선 깨지 않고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백사십 일에서 한번 지지를 받고 현재 자리 자체는 이백사십 일 지지가 가능해 보이는 자리입니다. 단기 이평들 모두 고개드는 추세로 십일선 깨지고 이백사십 일 또는 이십 일 이평에서 지지 시도한다면 진입 가능해 보입니다. 신규 진입 노리는 분들은 저항이 자주 일어났던 오천팔백오십 원짜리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씨제이씨푸드고 이백사십 일 이평을 제외하고 나머지 이평들이 거의 한 곳에 모여있는 상태입니다. 백이십 일, 이십 일, 육십 일선 전부 올라탄 상태로 삼월 십일 차트를 보면 어느 정도 종가 관리를 하려는 움직임으로 생각됩니다. 신규 진입 노리는 분들은 백이십 일 이평 깨지는 자리인 삼천칠백구십 원 자리에서 일 차 진입 노려볼 수 있겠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이 차 삼천육백이십 원 자리에서 추가 매수 계획 잡고 대응하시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신라에스지인데 이 종목은 최근 백이십 일 저항 맞고 떨어졌지만 이십일선에서 버티는 모습입니다. 이십일선을 잘 버텨준다면 백이십 일 돌파를 노려볼 수 있겠네요. 한번 움직일 때 시원시원하게 움직이는 종목이니 당분간 유심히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신규 진입을 노리는 분들은 만원 round figure 근처인 만 이백 원짜리 노려볼 수 있겠고, 종가 기준 이십일선을 잘 버텨주는지 확, 확인하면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영상에서 언급하는 가격대는 절대 매수 매도의 신호가 아니며 시청자분들께서 공부를 하시는 데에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가이드라인이기 때문에 본인의 매매 스타일에 맞춰서 매수와 매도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라에스지를 끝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신선한 뉴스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